여러분 안녕하세요. 쓰면 쓸수록 돈이 모이는 가계부 저자 아바라TV입니다. 오늘부터 2022년이 며칠 남았다? 100일 남았습니다. 이제 100일 프로젝트 하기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우리 그런 거 좋아하잖아요. 그쵸? 새해가 시작되면 또 새해 프로젝트를 찾아야 되는데 일단은 2022년이 100일 남았으니까 100일을 어떻게 하면 알차게 보낼까? 100일간 어떤 것을 이룰 수 있을까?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하나 딱 정해드리겠습니다. 뭐냐? 100일간 가계부를 쓰자. 소비 습관을 바꿔보자. 이것을 100일 프로젝트로 하면 어떨까요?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알고 있는 정보들 그리고 제가 경험했던 것들 팍팍 풀어드릴 테니까요. 우리 같이 힘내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떤 분들을 위한 영상이냐? 아바라님, 저는 가계부를 쓰려고 하는데 너무 무서워요. 너무 두려워요. 이런 댓글이 너무 많더라고요. 저는 좀 깜짝 놀랐어요. 아, 뭐가 두렵다는 거야? 아, 그냥 쓰면 되지 뭐가 무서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저랑 친한 친구랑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알게 됐어요. 친구가 이 말을 하더라고요. 야, 모르겠어. 너는 맨날 써서 알지. 나는 하나도 모르겠어. 이 가계부에 뭘 써야 될지도 모르겠고 돈을 어떻게 처음에 어떻게 모아야 될지 그 시작도 모르겠어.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그럴 수 있겠구나. 그래서 오늘 영상은요, 정말 오돌오돌 떨고 있는 가계부를 쓰고 싶고 돈을 모으고 싶은데 정말 하나도 모르는 그런 분들을 위한 영상을 <laughs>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계부 보면 생애주기표, 그리고 뭐 자산관리, 특별지출, 뭐 종잣돈 모으기 다 좋습니다. 근데 지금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한테 이것부터 써보세요 하는 게 어려울 수 있어요. 이거 제가 하나하나 하나하나 영상을 통해서 다 알려드릴 건데요. 이번 가계부에서는 10월 달부터 쓸 수 있게 해놨어요. 그 말인 즉슨 10월 달에 연습을 한번 써볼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제가 처음 쓰시는 분들이 10월 달에 어떻게 쓰면 좋을지 어렵지 않게 설명해 드릴게요. 딱 가계부를 보시면요. 달력이 있어요. 10월 달력이 있고 그리고 옆에 계획과 목표가 있습니다. 여기에 뭐라 써져 있죠? 해야 할 일, 재무 목표, 그리고 아래 예산이 있습니다. 자, 여기 쓰는 것부터 한번 차근히 알려드릴게요. 한번 봅시다. 첫 번째, 제가 왼쪽 페이지에다가 10월달 달력을 넣어둔 거 왜 넣어놨냐면은 10월달에 어떤 약속이 있고 어떤 사람을 만날 것이며 언제 내가 외출을 나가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쭉 써보시라는 거예요. 이게 돈을 모으는데 첫 번째 단계입니다. 에? 아니 왜 내 스케줄을 적는 게 돈을 모으는데 첫 번째 단계야? 자, 돈을 못 모으신 분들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첫 번째, 막 갑자기 급만남, 급술 약속, 여기에서 이미 끝나는 거예요, 게임이.
예상치 못하는 지출을 그냥 막 써버리겠다는 뜻이에요. 자, 반대로 내가 10월 달에 친구를 만날 거야. 혹은 뭐 동창을 만날 거야. 어떤 계획이 있죠. 그럼 그 계획들을 하나하나 하나하나 이 달력에다가 스케줄표를 적어 놓으면, 아, 이번 주에는 이런 약속이 있으니까 조금 아끼다가 이날 좀 쓰자. 이 친구는 서로 서로 반반 낼 수 있는 친구지, 오랜만에 친구랑 만났는데 김밥 천국 갈 수는 없으니까 그래 좀 맛있는 데서 먹으면은 1인당 한 15,000원에서 한 2만 원 나오지 않을까? 커피값 한 5,000원 하면은 한 25,000원에서 3만 원 정도 되겠구나. 교통비 포함하면 한 35,000원 들 수 있겠네 라고 생각하고 가느냐, 1차 가자, 2차 가자, 3차 가자, 이런 끝이 없어요. 돈 모으기로 하셨잖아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로 어떻게 한다? 10월달, 나 지금 친구 만날 거예요? 그럼 미리 지금부터 카톡 다 보내세요. 친구야, 우리 며칠 날 만날까? 그래, 이날 만나자. 만약에 선배님 언제 만날까요? 이때 만나요. 해서 한 달의 약속은 총 3회를 넘지 않는다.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스케줄을 쫙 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지금 직장 생활을 하고 외부 활동을 많이 한다? 그럼 좀 더 구체적이고 미리미리 사전에 약속을 세워놓는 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두 번째, 계획과 목표. 해야 할 일, 이거는 개인적으로 해야 될 일을 한번 적어보시는 것도 좋거든요. 그 중에서도 재무 목표는 따로 세우는 거예요. 나 이번 달부터 목표로 해서 생활비, 가계부를 30일간 매일매일 써보겠어. 이게 내 목표면은 가계부 30일간 매일 쓰기 프로젝트, 뭐 이런 식으로 써주시고, 재무 목표 중에서 내가 생활비 10만 원 정도는 아껴보겠어. 그럼 원래 150만 원 썼다면은 140만 원으로 생활비 10만 원 더 아껴보기, 이런 식으로 재무 목표를 좀 더 세부적으로 정해서 여러분들이 써보셔야 합니다. 근데 사실 처음 쓰시는 분, 가계부를 처음 쓰고 돈이 뭐가 어디로 두고 어디로 나간지 모르시는 분들은요, 여기를 뭘 써야 될지도 몰라요. 그럼 여기다 써놓으세요. 정신통일 이렇게 써놓으십시오. 1순위를 돈 모으는 걸로 정신통일하는 것만 해도 칭찬합니다. 왜냐면은 살면서 한 번도 돈 모으는 거가 1순위가 아니었던 분들이기 때문에 이게 어렵게 느껴지는 거거든요. 자, 거기다가 정신통일, 돈 모으기, 정신통일 이렇게 <laughs> 써놓으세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예산 보시겠습니다. 예산을 보면은요, 고정지출, 변동지출, 특별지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예산을 짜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무슨 소리냐? 고정지출, 여러분 뭐죠? 숨만 쉬어도 나가는 거. 자, 그럼 하나씩 얘기해 봅시다. 뭐가 있을까요? 아파트 살면 관리비 내야 되죠? 전기, 가스, 수도 요금 나가죠. 자, 스마트폰 쓰니까 통신비 나갈 거고요. 우리 보험비 매달 나가는 거 있죠? 보험비도 나갈 거고요. 우리 집은 인터넷 TV 연결해줬어요. 그럼 인터넷 TV 요금 나갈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뭐 부부간이다. 그러면은 부부 용돈이 월 얼마씩 정해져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정해져 있어야 돼요. 이게 안 정해져 있으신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면 이거 이제 부부 회의 통해서, 가족 회의 통해서 한 달 용돈을 정해서 그 용돈도 고정적으로 나가게 해 놓으세요. 뭐 남편 용돈, 아내 용돈 적어주시고요. 자, 만약에 아이가 어린이집에 다녀요. 그러면은 교육비 나가는 거 있죠. 저희 같은 경우는 16만 7천 원이 나갑니다. 정부 지원 받는 거 빼고. 그럼 16만 7천 원은 숨만 쉬어도 우리 애가 어린이집 가니까 나가는 비용이에요. 그러면은 이거는 고정지출에 들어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또 뭐 있어요? 저희는 정수기 마셔요. 그럼 정수기 비용도 들어가겠죠. 저희는요, 넷플릭스 비용도 매달 나가는 거니까 고정지출 예산에 들어가겠죠. 저는 유튜브도, 자, 그럼 <laughs> 많아요, 여러분들. 각 가정마다. 교통비 같은 경우는요, 저는요, 대중교통 이용하고요, 월 얼마짜리 교통카드 이렇게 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은 고정 지출로 들어가도 되시고, 저희는요, 조금 맨날 매달 조금씩 달라지는 업을 하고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이 교통비를 고정 지출에 어느 정도 픽스해서 넣어도 되고, 아니면은 변동 지출로 빼도 됩니다. 그거는 각 가정마다 소비 그 패턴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넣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또 뭐 있을까요? 지금 제가 다른 집 거 생각해보면, 만약에 부모님 용돈을 매달 드리는 분들이 계신다. 자, 그거는 고정적으로 나가니까 고정비에 넣으셔도 됩니다. 또 뭐 있을까요? 자, 이 정도 칩시다. 고정적으로 나가는 게 이렇게 있다. 고정적으로 나가는 거를 하나하나 적어보면서, 아, 우리 집에서는 고정적으로 내가 아무것도 돈을 안 썼는데 그냥 월급 통장에서 팍팍팍팍팍 빠져나가는 게 150만 원이네. 딱 이걸 아셔야 돼요. 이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고정지출로 얼마를 나가는지를 일단 아는 것부터 중요해요. 월급도 얼마인지 몰라. 제가 이번에도 강의를 정말 여러 군데 많이 하고 왔는데 본인 월급이 얼마인지를 모르겠어요. 왜? 그냥 다 빠져나가니까 월급이 얼마인지도 모르고 얼마가 나갔는지도 모르고 어차피 통장에는 아무것도 남는 돈이 없으니까 그냥 신용카드 긁는 거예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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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자, 지금부터 고정지출이 얼마가 나가는지, 숨만 쉬어도 나가는 게 얼마인지를 머릿속에 아주 딱 파악하는 거. 이게 첫 번째 여러분의 미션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변동지출 보시겠습니다. 변동지출에 뭐야? 먹는 거, 입는 거, 치약, 칫솔, 휴지 뭐 이런 생필품비, 마스크도 요새는 사야 되죠. 자, 또 뭐 있을까요? 그리고 뭐 병원비도 포함될 수 있겠고, 문화생활비.
돈 아낄 거면은 문화생활을 무료인데 가시는 게 좋아요. <laughs> 미용비, 이발비 이런 것도 있고, 혹은 염색하고 뭐 피부과 가고 뭐 네일아트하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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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다 하면 돈 못 모아요. 뭐 취미로 나가는 비용, 심지어 저는 매달 이제 한 번쯤은 이제 목욕탕에 갑니다. 그럼 목욕탕 비용 이렇게 변동 지출비까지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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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도를 쓸지를 대략 한번 써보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한 달 동안만 가계부 쓰면 뜨억하는 부분이 뭐냐? 웬일이야, 식비를 이렇게 많이 썼어 라고 알게 되실 텐데, 일단은 지금 내가 대략적으로 얼마 정도 쓸지를 한번 적어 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산이요. 예산인데 대충 일단은 적어 보는 거. 이거를 적어봐야 흐름이 잡히고, 그럼 내가 얼마를 모을 수 있을지도 좀 감이 잡히고, 진짜로 내가 가계부를 써보니까 내 예산과 어떻게 달라진지 한번 알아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특별 지출. 10월 달에 뭐 우리 가족 간에 생일이 있다거나 경조사비가 있다거나 또 혹은 세금을 낼 일이 있다거나 뭐 이런 일이 있으면은 뭐 자동차 보험료를 내야 된다거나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죠. 그런 비용, 특별하게 나가는 그 비용, 그 특별 지출 비용도 적어 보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달에 내가 얼마 정도 쓸지 예산을 잡아 보시는 거가 1단계예요. 저 다 기억이 안 나고요. 제가 만약에 놓치는 게 있으면 어떡하죠? 저 처음 써서 좀 감이 안 잡혀서 다 못 적으면 어떡하죠? 괜찮아요. 괜찮아. 완벽하려고 하면은 절대 안 됩니다. 자, 일단 적어보는 거예요. 내가 어디 어디 나가는지, 어디에 돈이 나가는지, 어디에서 돈이 새고 있는지를 우리가 예산을 한번 잡아보고, 그 다음에 직접 매일매일 가계부를 써보면서 현실적으로 지금 리얼리 이렇게 나가고 있는 거를 딱 내가 예산 잡았던 거랑 뭐가 다른지를 그거를 알아가면서 그 간극을 좁혀 나가는 게 여러분의 첫 번째 미션인 겁니다. 자, 이렇게 초반에 10월 전에 예산을 짜고 실전으로 매일매일 가계부를 쓰게 되면은 조금이라도 신경을 쓰게 돼요. 내가 식비를 예산을 내가 한 60만 원 잡았는데 지금 내가 미쳤나 봐. 마트 가가지고 내가 지금 20만 원을 긁었어. 내가 미쳤나 봐. 이게 딱 쓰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예산 한번 써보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돼요. 예산이잖아요. 예산. 내가 알고 있는 걸 쫙 써보는 거예요. 예산 잡고. 자, 그 다음부터 우리가 매일매일 가계부를 써나가면 되겠습니다. 제가 다음 시간에는 가계부를 매일매일 쓰는 거에 대해서도 또 한번 주의할 점, 이런 것들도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볼게요. 계속 시리즈로 만들면서 여러분들께 동기부여를 드릴 테니까요. 첫 번째, 한 달간 스케줄을 적어본다. 누구를 만날 것인가, 언제 만날 것인가 적어본다. 내가 내 한 달을 통제하지 못하는데 돈을 어떻게 모아요?
급 약속, 급 술 약속, no no no. 이번 한 달은 미리미리 약속을 세워놓고 예산을 짜야 되니까 스케줄을 정해놓고 재무 목표도 한번 세워보고 그 다음에 고정지출, 변동지출, 특별지출에 어느 정도 돈이 나가는지 우리 집에 있는 현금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예산을 세워보면서 파악을 해본다. 요것만 해도 여러분들 반은 성공했다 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44페이지에서 45페이지 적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26일 월요일부터 쓸 수 있는 란이 있어요. 여기 연습을 한번 써보세요. 또 제가 10월 1일부터 어떻게 쓰는지 같이 한번 또 얘기를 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남은 2022년 100일, 100일 프로젝트 가계부를 쓰면서 우리 집에 현금이 얼마가 들어오고 얼마가 나가고 내가 얼마를 모을 수 있는지를 파악하고 그것을 계획하는 거를 목표로 세운다면은 여러분들이 2023년 조금 어려워지는 시기가 올 때에도 마음 다 잡고 돈을 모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제가 지금까지 9년간 써온 가계부 노하우 여러분들께 탈탈 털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정신 단디 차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힘나는 영상 드릴게요. 자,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